이렇게 해서 도구들을 내비두고 바람을 잘 조정을 해서 이렇게 손을 대봐야 돼요. 여기가 다 바람이 가는지 확인을 해보고 말리고 최소 한 10분 정도 말려주는, 5분에서 10분 정도 말려주는 게 좋아요. 말릴 때는 무조건 찬바람으로 돌려서 말려주고 그 다음에 뒤집어서 한 번 더 말려주고 이렇게 말려주시면 됩니다. 밑에 이런 걸 안 깔 시에 이런 게 이렇게 날아갈 수 있어요. 그래서 밑에다가 뭐 하나를 깔아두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보면은 이제 이런 거를 다 닦아왔다고 가정을 했을 때 나머지는 말리고 있어요. 다 말렸을 때, 다 말리고 나서 금속이기 때문에 그래도 소독을 한번 해주는 게 좋거든요. 여기가 드라이기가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꼭 맨바닥에 뿌리지 말고 이런 걸 두고 뿌리셔야 됩니다. 뿌려준 다음에 얘를 드라이로 한 번 더 말려주는 거예요. 금속 있는 아이들은 꼭 무조건 얘를 한번 뿌려서 커티스 한번 뿌려가지고 꼭, 꼭 한번 말려주셔야 돼요. 안 말리면은 녹슬어요. 그래서 말려주시고 그다음에 얘 말렸다 치고 그다음에 이 가위 이 사이사이에 들어가 있는 털을 빼줘야 되는데 이거를 이제 얘로 빼는 거예요. 노즐을 빼버리면 얇게 나오니까 요 사이에다 대고 살짝씩만 뿌려서 털을 사이에 낀 털들을 제거를 해줍니다. 해준 다음에 한번 싹 닦아줘야 돼요. 닦고 얘네 또한 말려줍니다. 여기서 slicker도 다 금속이겠죠? 금속인 애들은 한 번씩 다 뿌려가지고 소독해주시고, 금속이 아닌데 이게 오일이 들어있다 보니까 금속이 아닌 부분들은 일반 소독약을 갖다 뿌리셔도 좋습니다. 뿌리고 나서도 꼭 말려주셔야 돼요. 이렇게 하고 얘는 이제 드라이 하러 가야 돼요. 하고 드라이를 하러 갑시다.